이번 영상에서는 네트워크 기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교재는 리눅스마스터 이 급 완전 정복 사 쇄로서 삼백구십팔 페이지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네트워크의 개념입니다. 일단 이제 네트워크란 무엇이냐라는 거죠. 네트워크는 컴퓨터를 상호 연결하여 정보 교환 및 처리, 자료 및 하드웨어 공유 등을 위해 구성한 통신망을 말합니다. 아, 네트워크는 규모에 따라 이제 네, 근거리 통신망, 네, 도심권 통신망, 예, 광역 통신망으로 나누는데, 근거리 통신망은 Local Area Network의 약자는 랜으로 보통 불리우고요. 그 다음에 도시권 통신망은 Metropolitan Area Network는 MAN, 그 다음에 광역 통신망은 Wide Area Network, 완으로 이렇게 불리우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제 랜입니다. 랜. 랜은 말 그대로 이제 가까운 거리를 하나로 묶은 통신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집이라든지 사무실, 학교 강의장 같은 예, 가까운 음, 지역에 있는 그 컴퓨터들을 묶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랜은 뭐 초창기부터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했는데 현재는 이제 이더넷이라는 그런 방법이 주로 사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선이 보편화되면서 이제 무선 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타 이제 전화선을 이용한 이제 홈 피엔에이 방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력선을 이용한 이제 피엘씨도 랜 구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랜 구성 방식입니다. 랜 구성 방식은요, 보통 topology라는 표현을 쓰는데 스타형, 버스형, 링형, 예, 망형으로 나눕니다. 스타형 같은 경우에는 뭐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그림만 보시면 이제 중앙의 컴퓨터가 다른 어떤 이제 컴퓨터들을 제어해서 이제 통신을 주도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버스는 이제 하나의 선 위에 이제, 어, 각각의 컴퓨터들이 연결되는 그런 형태고요. 링은 이제 원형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서 이제 회전하는 형태대로 이제 데이터를 주고받는 형태고요. 그다음에 메쉬형은 예, 말 그대로 메쉬가 이제 그물이라는 뜻이죠. 망. 예, 막 그물형이라고도 하는데, 어, 최대한 예, 시스템들을 이렇게 많이 묶어서 예, 구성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더 특징만 또 간단하게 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타형입니다. 스타형은 아, 예, 중앙에 위치한 컴퓨터가요, 아, 각 그 각각의 컴퓨터와 통신하는 그런 방식이고요. 보통 중앙에 제어기, 보통 우리가 허브기라도 부-, 허브라고도 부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환기라고 부르는 그 중심이 되는 기기가 이제 point to point라고 되어 있죠. 각각이 이제 일 대일로 연결을 해서 이제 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중앙 집중식이라고 되어 있고요. 고속의 대규모 네트워크에 현재 이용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일부가 장애가 발생된다고 보면 중앙 컴퓨터만 문제가 없다라고 하게 되면 뭐 전체의 네트워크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단점이 뭐냐면 네, 중앙의 컴퓨터가 고장날 경우에는 네, 전체 네트워크가 중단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설치 비용도 많이 들고, 그다음에 회선이 중, 증가가 되면 당연히 한 대의 시스템, 하나의 컴퓨터에서 제어하기 때문에 회선수가 증가가 되면 복잡해지는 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버스형입니다. 아까 그림 보셨지만 버스형은요, 하나의 통신에서는 자체를 버스라고 부릅니다. 버스라는 부르는 하나의 선 위에 이제 각각의 이제 여러 대의 어떤 이제 컴퓨터들을 이렇게 연결하는 이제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나온 대로 모든 동등한 조건에서 경쟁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 한 번에 한 컴퓨터만 전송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A라는 컴퓨터가 이제 패킷을 보내게 되면 다른 뭐 B, C 같은 이런 컴퓨터들은요, 대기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어, 되고요. 그 다음에 아, 일단 연결된 컴퓨터의 성능이 좌우된다라고 되어 있죠. 연결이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성능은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신호 반사 위한 아, 신호, 아, 그 상호 간섭을 막기 위해서 그 터미네이터라고 되어 있죠. 끝에 이렇게 막는 터미네이터 같은 것들을 또 별도로 이제 종단기라고 부르는 네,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일단 뭐 구성하는 구조는 굉장히 간단하고요. 그 다음에 단말기를 추가, 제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선에다 물리면, 물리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추가 제거가 쉽고요. 설치 비용도 굉장히 저렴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장애가 발생되면요, 발생 이 추적, 위치 추적이 좀 어렵다는 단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버스 연결 부위라든지 이런 이제 연결 부위라든지, 그 다음에 종단 부분에 이제 발생, 이 이런 이제 터미네이터 같은 게 잘못되거나 터미네이터가 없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전체 네트워크 자체가 이제 사용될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송 방식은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씨에스엠에이 씨디 방식이라든지 뭐 token passing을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링형입니다. 예, 링형은 아까 그림 보셨죠? 예, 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이제 노드들이 여기 연결이 돼서 데이터를 이제 주고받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연결된 앞에 컴퓨터 수신 내용을 다른 그 다음 컴퓨터 전송하는 그런 형태죠. 만약에 A, 뭐 B, C, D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어, 만약에 A에서 C로 패킷을 전송한다 그러면 A가 이제 B한테 전달하고 B가 C한테 전달하는 그런 형태로 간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token passing이라고 하는데, 즉 그 토큰이라는 것들을 주면 토큰을 가진 어떤 이제 네, 컴, 그 컴퓨터라고 할게요. 컴퓨터가 먼저 이제 패킷을 보내는 거고요. 그럼 이제 한 바퀴 회전을 합니다. 회전하고 A가 다 전송했다라고 하면 토큰을 B한테 던져주는 거고요. 그럼 B가 토큰을 가지면 또 B가 보낼 패킷들, 즉 토큰을 가진 사용자, 어, 가진 시스템이 이제 어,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게끔 하는 이제 그런 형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네트워크 전송상의 충돌은 전혀 없습니다. 동시에 하는 것이 아니라 토큰이라는 걸 부여해서 토큰을 가진 시스템만 아, 패킷을 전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돌이 없고요. 그 다음에 노드가 늘더라고 해서 전체적인 성능 자체 저하는 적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단점으로는 노드 추가가 비교적 어렵다라는 거죠. 네. 중간에 껴넣고 하기가 좀 쉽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노드의 문제 발생했을 경우, 네, 전체가 중단될 가능성이 이 중간에 있는 어떤 노드들 자체가 네트워크의 패킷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하나가, 하나라도 문제가 발생하면 네, 전체 네트워크가 중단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망형, 메쉬형이죠. 네, 메쉬형은 여기 설명은, 제 책의 설명은 스타형과 링형이 혼합됐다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각 네트워크 장비가 여러 개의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상호 막 그물로 촘촘하게 다 최대한 이렇게 막 여기저기 연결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설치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상당히 많이 들기 때문에 뭐 라우터링에서 랜과 랜을 연결한다든지 뭐 backbone망, backbone망은 이제 기, 기간이 되는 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백, 보통 이제 건물 같은 거를 이제 그 네트워크로 묶, 묶게 되면 이렇게 그 각 층이 있으면 이 backbone망이라고 해서 이제 기, 기준이 되는 이제 망을 하나 구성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각 층별로 이렇게 묶는 이제 그런 형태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도 뭐 이, 이 메인이 되는 선이 잘못되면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섞여 이렇게 이중 삼중으로 구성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ackbone망 같은 거 사용할 때 정도 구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장애 발생 시 다른 시스템의 영향이 적다고 되어 있죠. 우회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아까 이제 그림 보시면, 네, 이 뭐 그림 보시면 뭐 중간에 특정 노드나 회선들이 잘못됐다고 하더라고요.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대표적인 메쉬형인데 이, 이 회선이 잘못됐다거나 이 노드가 잘못됐다고 하더라도요. 네, 쉽게 말씀드리면 이 네트워크 선이 이 부분이 문제가 발생했다든지 아니면 이 노드가 문제 있다고 하더라도 우회할 수 있는 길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많기 때문에 네, 고장 났을 때에 대한 대비가 아주 잘 되어 있다라고 보통 우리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메쉬형은 보면 일단 이제 그 장애 발생 시에 다른 시스템 영향이 적다는 모든 이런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회할 수 있는 방법들이 좋고 신뢰성이 높다는 거고, 일단 단점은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죠. 그리고 특히 장애가 발생하면 뭐 정상적으로 또 보통 이제 동작하는 경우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네, 고장전, 네, 고장된, 고장이 난 위치를 찾기는 쉽지 않은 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랜 전송 방식이요. 지금 현재 우리가 쓰는 방식이 이제 이더넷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이더넷 방식은 네, 각각의 이제 기기들에다가 사십팔 비트의 고유한 맥 주소라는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네, 맥 주소. 그 거기에 이제 아, 그, 그 맥 주소를 기반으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름만 들으면 심심하기 때문에 네, 지금 CentOS 다 실행이 되셨으면 네, 제가 실행, 실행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실행이 안 되셨으면 네, 중단을 한번 하시고 네, 맥 주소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가상 머신을 이렇게 생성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
에, 그 가상 머신 이렇게 생성을 해보시면 이더넷 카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더넷 카드는요, ifconfig라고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이더넷 카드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네. 네, 각 거기 보시면 어, 여기 보면 이티에이치라고 되어 있죠. 리눅스에서 이티에이치는 이더넷, 지금 지금 설명드리고자 하는 이제 이더넷의 약자라고 보시면 돼요. 이, 이더넷이라고 어, 이더넷의 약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티에이치로 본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첫 번째 랜 카드가 이티에이치 영입니다. 그 다음 또 랜 카드가 있으면 이티에이치 일 번 이런 식으로 실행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더넷 방식은 맥 주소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면 이제 hardware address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죠? 이게 맥 주소입니다. 이게 맥 주소. 그래서 보통 이제 뭐 지금 이건 가상 머신이긴 한데, 네, 가상으로 한데 보통 이제 앞에 부분만 보면 네, 하드웨어의 제조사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뭐 쓰리컴 건지, 뭐 지금은 쓰리컴 넘어갔지만 뭐 인텔 랜카드인지 뭐 리얼텍 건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맥 주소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사십팔 비트라고 보시면 되고, 이걸 이 맥 주소에다가 이제 아이피를 현재 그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피를 부여해서 통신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뭐 또 뒤에 또 설명을 드리고, 일단 아이피를 확인하는 명령이 interface config 약자인 ifconfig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이게 사십팔 비트의 맥 주소라고 아까 그 하드웨어 주소를 맥 주소라고 부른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기반으로 이제 통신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전송 매체는 이제 동축 케이블, 네, 동축 케이블 비엔씨라고 되어 있죠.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비엔씨는 이제 안테나선 같은 겁니다. 네, 안테나선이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심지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테레비 꽂는 것처럼. 그게 동축 케이블입니다. 아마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서부터 이천 년대 초반에는 뭐 케이블 모뎀이라고 이렇게 집집마다 이렇게 들어오는 게 있었거든요. 지금 아파트야 뭐 대부분 이제 망을 이제 아파트 단지까지 끈 다음에 집집마다 이더넷 연결인데, 예전에 뭐 단독주택이나 개인주택 같은 경우 이제 그 전봇대죠. 전봇대에다가 이렇게 비엔씨 케이블을 이렇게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현재 쓰는 게 유티피죠. Unshielded Twisted Pair라고 해서 이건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티피는 Shielded Twisted Pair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쓰는 게 대부분 유티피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이제 기기를 연결한 이제 허브라든지 스위치, 리피터라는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더넷 빼, 빼, 이더넷에 뺄, 그 뗄래야 뗄 수 없는 것 중에 이 씨에스엠에이 씨디 방식이라는 거죠. 여기 위에 보시면 Carrier Sense Multiple Access with Collision Detection이죠. 즉 충돌을 감지해서요. 네, 충돌을 감지해서 여러 개의 이제 그 접속이 가능하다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버스형 같은 경우에 여러 개의 네트워크들이 이렇게 물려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요. 근데 이게 동시에 여러 개 갈 수가 없으니까 한 사용자가 한 어떤 시스템, 만약에 A에서 D로 패킷을 보낸다고 하게 되면 패킷을 이렇게 보내거든요. 그때 그럼 이게 사용 중이지 않습니까? 그럼 만약에 B다 그러면 B가 이 회선을 쓰려고 하면 회선을 쓰는지 안 쓰는지를 이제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그때 이제 쓰는 방식. 만약에 패킷을 보려고 하는데 여기 지금 사용 중이다 라고 하게 되면 이제 충돌이 나겠죠. 그럼 대기랍니다. 대기. 그래서 이 비어 있을 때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그걸 점검하는 그런 방식이 씨에스엠에이 씨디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단말기가요, 전송로의 신호 여부를 조사해서 다른 단말기가 신호를 송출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없으면 이제 보내는 거고, 있으면 대기해야 되는, 네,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토큰링 방식보다 효율성이 떨어진다. 토큰링은 토큰을 주는 겁니다. A가 토큰을 가지고 있을 때 전송을 그 회선을 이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A가 다 이용이 끝나면 이제 B가 또 토큰을 가, 그 소유하면 B가 보내는 이런 형태로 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더넷 방식은 이제 효율성은 떨어진다라는 거죠. 계속적으로 체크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현재 네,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매체 보시, 보시면요. 네, 뭐 이렇게 이제 그 회선에 보면 나옵니다. 앞에 이제 보통 우리가 가장 많이 썼던 것들이 이제 뭐 십 메가베이스 티엑스라든지 현재는 뭐 기가비스이기 때문에 뭐 백 메가베이스 T 뭐 이렇게 이런 표기법이 있거든요. 일단 이제 뭐 십 메가비피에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백이면 백 메가비피에스라고 보시면 돼요. 천이면 아, 천 메가비피에스, 보통 이제 일 기가비피에스를 뜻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통 이제 그 만약에 많이 좀 그 가장 많이 썼던 게 이제 뭐 백 메가베이스 티엑스죠. 백 메가비트 전송하는 예, 유티피 팔이죠. 유티피. 카테고리 파이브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백 메가비피에스 뜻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유티피 또는 이제 에스티피죠. 에스티피는 이제 워낙 그 비용이 비쌌기 때문에, 네. 그리고 차폐 처리, 그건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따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T가, T가 이제 유티피, 에스티피를 뜻한다라고 보시고, F가 붙는 것들이 이제 뭐 광 케이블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제가 또 네, 설명을 해놨죠. 십, 백, 천은 네, 각각의 전송속도를 뜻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베이스는 이제 baseband라는 어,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E, O, T, F가 이제 전송 매체인 케이블을 뜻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E가 O가 동축 케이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안테나선, 어, 텔레, 티비 안테나선 같은 그런 형태고요. 그래서 이 전송 그 거리가 이백 미터, 오백 미터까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딱 그 선을 쭉 오백 미터까지 신호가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T는 이제 유티피를 뜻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어, 쉴드. 이 쉴드가 이제 차폐 처리 방패란 뜻이죠. 쉴드가. 네, 방패란 뜻이고, 방패가 없는 트위스트가 이제 꼬다라는 거거든요. 두 개씩 꼰 케이블이라는 뜻이고, F가 이제 아, fiber channel, fiber의 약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token ring이요. Token ring은 이제 아이비엠에서 개발을 합니다. 초반에 이제 아이비엠에서 개발한 것으로 이제 아이트리플이 팔공이 점 오로 표준화됐었고요. 예, token ring은 아까 말씀드린 링으로 이제 형성을 하고요. 데이터를 이제 한쪽 방향으로 흐르게 하는데, 에, 그 데이터를 전달하는 이제 컴퓨터들이 이제, 예, 이렇게 다음 다음 이렇게 순서대로 이제 전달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전송을 하기 위해서 이제 토큰이라는 일종의, 예, 사용권을 획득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초창기에는 좀 쓰였는데 속도가 이제 굉장히 느리다 보니까, 네, 느리다 보니까 초기에는 이더넷보다 좋다는 평이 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그 이더넷이요, 이더넷 속도가 빨라지면서, 예, token ring이 쇠퇴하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프디디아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네, 여기 나오는데, 파이버 광섬유 채널이라는 거죠. 광섬유 케, 그 케이블을 사용해서 설계된 이제 링구조의 통신망이라고 되어 있다고요. 그 다음에 token passing이라는 것이 또 token passing이라는 걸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미국 표준협회 안시에서 엑스 쓰리 티 나인 닷 오 committee에서 표준화되었고, 나중에 이제 아이에스에서, 아이에스가 국제표준기구죠. 역시 국제표준으로 네, 승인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뭐 여기 보면 이제 F, 랜을 이제 다시 에프디디아이로 해서 외부로 전송한다든지, 그 약간 거리가 먼 곳으로 전송할 때, 기본적으로 뭐 유티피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요, 백 미터 정도밖에 가지 않습니다. 가지 않기 때문에 멀리 가겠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광 케이블을 이용해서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기본 전송 속도가 백 메가비피에스라고 되어 있고요. 예, 단일 배선을 사용할 때는 네, 사십에서 이백 킬로미터까지 가기 때문에 어, 대부분 이제 먼 거리 갈 때는 이제 광 케이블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 에프디디아이는 광대한 지역의 랜이라든지 고속 backbone 랜에 주로 사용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 맨이요. Metropolitan Area Network라고 설명드렸죠. 그래서 어, 랜은 이제, 아, 맨은 이제 랜과 완, 뭐 웬이라고도 하는데요. 네. 아, 랜 중간 형태라고요. 도시를 연결한 형태라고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랜, 그 웬보다는 좀 작지만 랜보다는 큰, 그러니까 랜은 이제 보통 여러 개 묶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보통 이제 맨과 관련된 것들은 이제 디큐디비, 국제표준화인 디큐디비라고 해서 아이트리플에서, 이 맨 표준은요, 아이트리플이에서 네, 표준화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아마 맨 하면 아마 이제 디큐디비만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완, 네, Wide Area Network죠. 원거리 통신망 같은 그래서 국가라든지 어떤 이제 그 넓은 지역을 연결한 그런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완을 구성하는 방법은 이제 뭐 전용 회선과 교환 방식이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일단 데이터를 교환하는 방식이 우수한데 높은 비용이 소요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회선 방식이 이제 두 개, 두, 어, 교환 회선 방식이 있다라고 되어 있죠. 일단 이제 교환 회선이라는 거 뭐냐면, 그 회선을 이제, 그 말 그대로 이제 회선을 이제 지정하는 이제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뭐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이제 공중교환 전화망이라는 뭐 피에스티엔도 있고요. 공중교환 이제 데이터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교환회선 방식은 뭐 전화망을 이용하기도 했고요. 아니면 이제 데이터망을 별도로, 아니, 따로 이제 이용하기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이제 전용 회선 방식에 비해 저렴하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이제 선을 연결하는 그런 형태가 아니고 기존에 이제 구축되어 있는 통신망을, 그러니까 뭐 전화망이라든지 뭐 이런 걸 이용하는 이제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다수의 사용자가 이제 사, 그 선로를 공유해 사용하기 때문에 데이터 속도가 느리다라고 되어 있고요. 교환회선 방식에는 이제 회선 교환, 패킷 교환, 네, 셀 릴레이 방식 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선 교환 방식이요. 뭐, 보통 이제 데이터 통신에서나 이 네트워크 쪽에서 꼭 아셔, 알아야 될 방식은 회선 교환이냐, 그 다음에 이제 패킷 교환이냐, 뭐 두 가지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회선 교환은 네, 송수신 호스트와 수신 호스트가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해서 저, 아, 아, 전송하기 전에 연결 선로를 설정하는 이제 그런 이제 물리적인 전용선을 연결하는 그런 방식이라는 겁니다. 예전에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뭐 천구, 저도 뭐 그런 세대는 아닌데, 뭐 천구백 뭐 한 사십 년대, 오십 년대 뭐 이전에요. 예, 그 이전에는 교환이 있었으면 이렇게 집에서 전화를 이렇게 번호를 누르는 게 아니라 회전하는, 막 회전하면 이제 교환이 호출되면 어디 연결해 주죠? 그러면 그 선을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교-, 중간에 사람이 그 전화를 이렇게 연결해 주는 그런 방식이 예, 회선 교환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선이 연결된 상태에서요. 송, 송신, 송수신과 호스트가 경로가 결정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이제 계속적으로 동일한 경로로 가는 이제, 아, 그런 형태가 있고요. 아, 그런 형태로 데이터가 전송이 되는데 대표적인 게 전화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말하는 전화는 이제 네, 예전에 이제 말하는 우리가 예전에 썼던 이제 음성망, 네, 이렇게 번호 눌러서 하는 집의 유선망의 전화망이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화 한번 이루어지면 계속적으로 정보 전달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회선 사용 중이면 다른 사용자는 이용할 수 없도록. 그러니까 만약에 회선수가 제한이 있다고 하게 되면 어, 그 많은 사용자, 만약에 뭐 백 개 선밖에 없다라고 하게 되면 그 백 개 선이 소진되면 다른 사람들은 대기해야 되는 이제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통신에 쓰는 방식이 이제 이 패킷 교환 방식입니다. 패킷 교환. 패킷 교환 방식은 말 그대로 패킷이라는 부르는 일종의 이제 정보 블록이라고 되어 있죠. 정보 블록을 이용해서 이제 전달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만약에 우리가 우리가 뭐 십 메가짜리 데이터를 보낸다라고 하게 되면 십 메가를 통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걸 쪼갭니다. 예를 들면 오십육 케이면 오십육 케이 단위 이렇게 일일이 쪼, 쪼개요. 하나씩 하나씩 쪼개갖고 그, 그 다음에 포장을 합니다. 이게, 이게 뭐 일 번이냐, 이 번, 쉽게 말하면 이제 header라고 부르죠. 우리가 header라고 부르는데 여기에 이제 번호를 매기고요. 일 번. 그 다음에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에서 일일이 이렇게 따로따로 포장하는. 그러니까 만약에 집에서 이게 이사를 하게 되면 저희가 포장이사를 부르잖아요. 그럼 포장이사 부르면 포장이사 하시는 분들 일정한 크기의 박스를 가지고 오거든요. 그 박스를 가지고 거기 안에 다 이렇게 차곡차곡 넣으시는데 그게 패킷이라고 보시면 돼요. 포장을 하고 거기에 이제 그 라벨이라든지 아니면 테이프를 붙여서 이렇게 표시를 하시거든요. 그게 이제 일종의 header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그래서 일단 패킷 교환 방식은 어떤 특정한 데이터를 일정한 크기 이제 패킷이라고 부르는 정보 블록으로 나눠서 전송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보의 크기를 일정한 크기로 분할하고요. 그 다음에 송신인 정보라든지 관련 이제 정보들을 이제 추가로 덧붙여서 전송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적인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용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쪼개기 때문에 그냥 막 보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론상 호스트의 무제한 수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느려지거나 하는 그런 단점은 있지만 일단 어, 무제한 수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패킷별 우선순위 할 수 있고요. 근데 단점은 회선 교환 방식에 비해서 지연이 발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각 패킷마다 오버헤드 비트가 존재하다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기본 데이터에다가 포장을 해야 됩니다. 받, 받는 사람, 뭐 보내는 사람 이것도 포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버헤드 비트가 존재를 하고요. 현재 우리가 보편적으로 쓰는 이제 컴퓨터 네트워크 쓰는 방식이 이제 패킷 교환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이제 제가 이제 저, 그린 그림으로 보면 회선 교환 방식은 여기가 이제 만약에 송신자고 수신자로 하면 경로가 정해집니다. 이렇게 정해지면 모든 어떤 이제 데이터들은 계속 일정한 방향으로 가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패킷 교환 방식은 네, 패킷이라는 단위로 쪼갭니다. 데이터가 있다고 쪼개서 어떤 패킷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달도 되고요. 이게 어떤 패킷은 뭐 이렇게 전달도 되고 어떤 패킷은 뭐 이렇게 전달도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일정한 경로가 아니고요. 일정한 경로가 아니고 물론 이제 이거 뭐 정적 라우팅이나 뭐 동적 라우팅 설정이 가능한데 이런 식으로 이제 일단 일단 패킷으로 이렇게 나눠서 전송하는 이제 그런 방식이 패킷 교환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패킷 교환 방식도 네, datagram 방식이 있고 가상회선 방식으로 나눌 수 있다고 되어 있죠. datagram 방식은 비연결형 서비스라는 거죠. 패킷들이 독립적으로 전송되고요. 연결 설정 이런 과정 없고 경로도 미리 할당되지 않고 알아서 이제 그 찾아가는 목적지가 만약에 정해지면요, 수신지가 정해지면 네, 이렇게 알아서 찾아가는 그런 방식이 datagram 방식이고요.
그래서 예, 정보의 전송이 양이 적거나 신뢰성이 중요하지 않는 음, 그런 경우에는 순서가 막 다 뒤죽박죽 도착하기 때문에 예, 그런 환경에서 사용하고요. 그다음 가상회선 방식은 일종의 연결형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 이거 이제 datagram 방식은 유디피 뒤에 나오죠. 유디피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상회선 방식은 티씨피형이라고 되는데, 일단 이것도 그 가상회선 방식은 뭐냐면 패킷들이 자기 마음대로 가지 않습니까? 네, 근데 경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패킷 동일한 경로로 가게끔 지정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패킷 교환 방식을 회선 교환 방식처럼 이렇게 지정해서 가는 이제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X, 엑스 이십오라는 것들라고 보시면 되죠. 아이티유티에서 그 통신 규약을 했죠. 아이티유티는 우리가 얘기한 이제 뭐 쓰리지, 뭐 파이브지 요즘이죠. 뭐 요즘에 파이브, 포지, 파이브지. 예, 이거를 이제 표준화한 이제 국제 기구죠. 네, 국제 기구. 어, 기구들은 뭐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디씨라고 회선 종단 장치하고 디티라고 부르는, 네, 요런 이제 기가 이걸 기반으로 이제 하는 통신 규약으로서요. 프레임 릴레이라는 걸, 프레임 단위 전송을 지원하는데 프레임 릴레이의 근간을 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거는 이제 이따가 예, 또 설명드리게 되겠습니다. 밑에 이제 프레임 릴레이 나오죠. 프레임 릴레이. 자, 프레임 릴레이는요, 네, 랜이냐 완에서 네, 단말 지점의 효율성을 데, 효율적인 데이터 전송을 위해 고안된 방식이죠. 패킷 대신 이제 프레임이라는 걸 쓴다라고 보시면 되죠. 원래 이제 프레임이 아, 밑에 있죠. 나중에 이제 오에스아이 세븐에 보시면 가장 하위 계층이 물리 계층이 비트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가 프레임입니다. 네, 프레임, 물 데이터 링크 계층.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그 위에 계층, 그 위에 계층이 이제 패킷이죠. 패킷, 네, 패킷. 아무튼 이제 프레임이라는 걸 가지고 데이터를 이제 가변길에 데이터를 넣고 이제 전송하는 그런 방식이 프레임 릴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에스아이 세븐의 엑스 이십오는 이제 일, 이, 삼 계층이 되는데 프레임 릴레이는 네, 오직 일, 이 계층, 보통 이 계층에서 네, 동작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계층별로 피디유라고 부르거든요. 피디유는 또 뒤에 설명드릴 거예요. 셀 릴레이라는 게 있습니다. 셀 릴레이. 요거는 이제 이 셀 릴레이 방식 여기나도 에이티엠이라고도 더 많이 부릅니다. Asynchronous Transfer Mode라고도 많이 부르는데, 이 셀이라는 이제 고정 길이 단위 오십삼 바이트짜리의 고정 길이 단위로 이제 아, 잘라서 이제 그 전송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상 채널을 쓴다라고 어, 나오죠. 연결형 서비스입니다. 일단 셀 릴레이는 네, 고정적인 어떤 이제 그 경로로 이제 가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버헤드가 적고 망의 고속화가 가능하고 실시간, 비실시간, 음성, 비디오 이런 거 다 처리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